그다음에 이쪽에 아이다 결혼사진, 레오나드, 어, 새로운 인물이 나왔네요. 레오나드. 그 다음에 알버트, 메리, 아이다, 사무엘까지. 어, 아까 봤던 사진이다. 거기서 거짓말 게임에서 봤던 사진이네요. 아, 그러면 설마 이 레오나드가 이 둘의 아들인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모자. 이거는 뭘까요? 사각형, 삼각형, 오각형, 삼각형, 사각형. 흰, 검, 흰, 검, 흰. 일단 나중에 보고요. 이거는, 이건 또 뭐지? 줄, 점, 줄. 근데 갑자기 세모가 나오고요. 좀 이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단서가 있지 않을까 하는 동시에 지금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왠지 이런 큐브 모양 하면은 모자가 나오네. 모자를 다 일일이 씌워줘야 되나? 그러면 신부에게 베일, 어머니한테 이 화사한 모자, 이 캡은 우리 레오나드, 검은색 모자는 엠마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 엠마가 아니라 여기로 가야, 어? 여기로 가야 되나? 애매하네요. 왠지. 근데 엠마가 맞을 것 같아, 이 모자는. 지금 다른 단서가 없어요. 찰칵, 찰칵, 찰칵. <laughs> 이거, 이거, 아이, 이거 가운데 아이다 표정이 힝, 힉, 힝, 힉, 힝, 힉 이러고 왔다 갔다 하네요. 웃고 있어요. 그래, 웃고 있어. 이러고, 이러고 슬픈 표정보단 웃, 웃고 있는 게 나아. 엠마나 마리나 아이다나 이게 나아요. 근데 단서가 이게 끝이야. 그럼 이거는 이것대로 풀어야 된다는 건데. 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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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고 하기에는 모양이 설명이 안 되죠. 그러면 사각형, 삼각형, 오각형, 삼각형, 사각형이니까 하나, 둘, 셋, 네 번. 삼각형이니까 하나, 둘, 세 번. 오각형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각형이니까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각형이니까 하나, 둘, 셋, 넷. 오! 풀렸다. 맞네. 오케이. 중절모를 얻었고요. 그럼 이것도 똑같잖아? 근데 이건, 아, 그러면 이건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되나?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오케이. 이것도 이게 정답이네요. 야, 이 마스크 징글징글하다. 얘도 참. 너 이거 써. 네가 이거 쓰고.
알았어, 미안해. <laughs> 내놔, 모자 내놔. 자, 이거 쓰고 써. 됐네요. 이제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김치! 사진이 찍혔습니다. 뻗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천구백사 년 여름 부두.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육 년 전이네요. 이건 <laughs> 이건 또 뭔 무슨 무슨 장면이라고 봐야 될까요? 이거는 음, 참 난해합니다. 이거 난해해요. 이거는 또 뭘까요? 이상한 표정들과 이제 뭔가 졸라맨 댄스가 있네요. 스틱맨 댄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누 뭐 불이 펴져 있고, 여기는 뭐야 이게? 보석 두 개야? 이거는 너 주머니 뭐 없니? 없네요. 여기는 어, 파이프를 얻었습니다. 파이프로 여기다 불을 붙일 수 있을까? 맞네요. 양초. 그럼 양초를 여기다가 넣으면 안 들어가네요. 양초를 어? 왜 불이 붙는다고? 뭐야? 아, 여기 끝에 심지가 조금씩 있네. 뭐야? 사무엘한테도 불이 붙었는데? 아, 그래서 제목이 부두구나. 지금 저주인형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부두구나. 그럼 설마 아이다한테도? 아이다는 불 붙이는 게 아니네요. 오, 씨, 깜짝이야. 오, 램프를 깼구나. 열쇠? 열면은 안에 바늘이, 아, 바늘도 이 저주 인형의 참 대표적인 도구 중 하나죠. 딱 보니까 X가 꽂혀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 팍 찌르면, 오! 어우, 여기, 아우, 아프겠다. 아, 진짜 아무리 게임을 하지만 이런 건 하기 싫은데, 아이고. 그러면 이 팔대로 이 표정을 찍어야 되나?
이렇게, 너도 이렇게 하면은 표정이 그냥 흥 이러고 있네요. 이 표정이네요. 그냥 무표정. 그럼 왼쪽 팔 아래, 오른쪽 위, 오른팔 위 이렇게 하면은 눈 감고 고통, 그리고 오른팔 아래, 왼팔 수평 하면은 눈 감고 체념. 오, 열렸다. 가위가 나왔습니다. 가위를 또 그러면 이 부두 인형에 쓰는 거겠죠? 네. 어? 단추를 잘라냈습니다. 그럼 여기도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럼 여기도? 뭐야? 어, 뭐야? 너희도 왜 이래? 설마 아까 내가 잘라서 그런 거야? 그거 단추? 아, 맞네! 부두 인형의 그 단추가 눈이구나! 그럼 내가 그걸 잘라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유. 아, 그럼 이게 보석이 아니라 눈을 가져오라는 거였네. 아, 아, 결국에 둘 다 지금 죽은 것 같아요. 지금 둘 다 쓰러졌습니다. 이 알버트, 아우, 진짜 여기다, 여기다 넣어달라는 거야, 설마? 뭔데 갖고 왔잖아. 니, 니 달라는 거. 와, 진짜 패륜의 극치다. 패륜의 극치야. 딱 보니까 여기다 넣는 거네요. 여기다가 이 표본, 표본을 모으고 있죠, 우리가. 그 영생물약을 한 번 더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신체를 모으고 있습니다. 열 명의 희생자가 필요하고 한 명이 부활할 거라 그랬어요. 일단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족 음악단 알버트, 마리, 레오나드, 아이다, 사무엘까지. 오, 티엘엘티? 아, 내가, 내가 클릭한 거라서 그렇구나, 지금. G, E, G, E. 어, 이렇게 뭔가 연주를 하는구나. 그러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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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좋다. 너도 아니야? 너도? 그래, 어쩔 수 없지, 그래. 너는 이제 깔아는, 너는 이제, 어, 음치만 하니까 깔아앉는 음으로 가자.
어, 뭔가 음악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주머니에 뭔가 쪽지가 있네요. 종이 조각. 여기도 종이 조각. 어, 뭔가 음표가 그려져 있네. 어, 여기다가 딱 봐도 여기다 넣는 거죠? 아, 암표, 악표가 써져 있네. 악보가 써져 있네. 씨비 씨비 티엘 티엘이구나. 혹시 어머니 혹시 쪽지 같은 거 없으세요? 아, 음악 듣고 싶으시구나. 알겠습니다, 어머니. 마지막 쪽지 하나가 어디 갔을까? 아, 여기 있다. 자, 여기다가 톡하면 easy easy 바이올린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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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이에이 씨비씨비 티엘티엘. 여기는 T L T L E G E G. 여기는 C B C B. 그 다음에 A E A A E. 오, 깜짝이야, 씨. 뭐가, 뭐가 망치를 두드리는 소리가 나는데? 뭐야? 뭐야? 아니, 이, 악기 연주하다가 왜 갑자기 이렇게 돼? 어머니, 어머니, 어, 아우. 어머니? 이? 이를 왜 가져? 왜 뽑아가, 이를? 아, 어머니. 어, 레오나드, 레오나드 살았어, 살았어. 어, 잠깐. 이, 잠깐만, 눈이 없는 거야, 지금? 아빠랑 엄마는 죽었나요? 이러고 있는 것 같은. 아. 지금 이렇게, 이렇게 텅 빈 눈 표현이 그때 그, 아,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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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임스, 제임스 죽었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눈이 없음을 표현이 되던데, 이렇게. 와, there will be blood. 피가 있으리라. 아까 부두 인형 있고요. 알버트도 같이 죽은 거야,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그럼 알버트가 의외로 이런, 이런 원흉들이 아닌가? 나 알버트가 원흉인 줄 알았는데? 알버트도 죽은 건가, 진짜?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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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알버트도 언뜻 죽은 것 같지만 지금 이 아이다가 치던 템, 탬버린, 사무엘이 켜던 바이올린, 그 우리 레오나르드, 레오나르드가 키, 이제 불던 클라리넷, 이거 피리까지 있는데 아까 알버트가 불던 트럼본은 없죠? 지금 갖고 간 거야, 얘가 살아서. 아, 자, 근데 아, 그럼 얘 이 넣는 거겠구나. 오케이.
음.